네, 안녕하십니까. 2021년 11월 3일 울프입니다. 정통 금융주는 아닙니다. 그러나 무시하지 마쇼. 이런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카카오뱅크입니다. 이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는 관망 의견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 순조롭게 항해 중이라는 내용으로 대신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의 하단에서의 반등이 이어질지는 조금 더 지켜보자 라는 내용입니다. 투자 아이디입니다. 금융 플랫폼 1위로 향해 갈 수 있는 여력이 있나? 그러니까 원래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은행주들이 이제 거의 잘 나가는 것들은 상위로 이렇게 몰려 있는데, 이제 카카오뱅크 같은 인터넷 전문 은행은 어떻게 보면 이제 고평가 논란에 지금 항상 있죠. 그래서 최근에 많이 떨어졌는데 바닥에서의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다른 정통 금융은행 이런 종목과 동일하게 성장할 수가 있는지 그걸 또 봐야 한다는 부분이죠. 또 이제 금융은 역시 뭐다? 대출로 먹고 살아간다. 이자로 잘 벌어먹는 회사인지 조금 볼 필요가 있습니다. Buy sell method입니다. 이 프리미엄 구간을 타고 내려올 때 매도를 하는 것이고, 디스카운트 구간을 타고 반등을 할 때 매수를 하는 것입니다. 차후에 동일한 패턴이 나오면 매도와 매수를 적절하게 대응하시면 좋습니다. 모든 주가는 기대감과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현재와 미래의 펀더멘탈을 그려나가기 때문입니다. Buy point, sell point입니다. 일단은 주가의 흐름을 보면 고점을 찍고 이후에 쭉 내려왔죠. 지금은 이제 하단에서 맞는 그러한 추세 하단과 하락 추세와 하단에서 올라오는 디스카운트 추세에 딱 만나는 지점, 삼각수렴이라고 하는데 그 삼각수렴에 다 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방향성을 결정해야 하는데, 위로 올라가면 당연히 매수를 해야 하는 부분이고 아래로 내려가면 좀 더 관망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 있고 전 저점을 또 깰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찍는 시간을 보면 사실 어제 종가에 봤을 때는 흘러내렸어요. 많이 내려왔는데 그럴 때 매수를 하지 않고 좀 더 관망하는 것을 좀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삼각수렴 했다고 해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서는 좀 더 관망을 하는 게 더 좋다.
레포트를 보면 카카오뱅크에 대해서는 대신증권의 박혜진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 3분기 순이익은 우리의 추정과 컨센서스를 각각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30% 하회를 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최근 가계대출 제한에 따른 여신 성장의 우려에도 총 여신은 전분기 대비 8% 정도 성장을 하며 순조롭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도 여신 성장세는 유지될 것으로 사측은 전망하고 있다는 건데 전망은 언제까지나 전망일 뿐입니다. 매크로 환경이 어떻게 변화할지 모르니까 그럼 이런 부분은 맹신해서는 안 되는 거고요. 자, 중금의 대출이 대손 비용 증가시켜 향후 연체율 등 건전성 관리가 방점이 될 듯. 이런 건 이제 돈 안 갖고 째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risk taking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좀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FM 가이드를 보면 이제 주주 현황에 카카오, 한국투자밸류자산운용, 국민은행, 그리고 우리사주 이렇게 해서 50% 이상이 가지고 있습니다. 시세 현황을 보면 당연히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1년 사이 6개월, 3개월 이렇게 데이터는 아직은 없어요. 이 사업 요약을 보면 다양한 예금, 적금, 모임통장, 26구 적금 등 형태가 다양한 수신 상품을 공급하고 있고, 이 비상금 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 대출, 그리고 신용대출뿐만 아니라 개인 사업자 대출과 전월세, 보증금 등 이런 상품군들 확대를 했다. 다른 금융주들과 약간 비슷하죠. 근데 이제 다양한 상품이 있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눈에 보이는 몇 가지 핵심적인 것들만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자, 기준을 또 보면 1653만 명 이상의 고객을 달성을 했다는 거에서 좀 중점적으로 봐야 할 것 같고, 아마 젊은 층들, 우리 같은 MZ세대들이 많이 지금 가입이 되어 있고, 향후에 이런 성장성을 예측을 할 수가 있다. 젊은 친구들이 좀 많이 쓰니까요. 자, PER 밴드와 PBR 밴드 차트를 보면 아직까지는 그러한 밴드 차트가 그려지지 않고 있고, 많이 떨어졌다고 좀 보이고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게 더 떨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좀 시간이 지나봐야 차트가 다시 한번 그려지고 컨센이 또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새로운 밴드 차트를 그려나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시간이 필요하다. 아직은 고평가, 저평가 이런 논란은 좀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봐야 할 부분이다. 뭐 하는 회사인가? 일단은 이 회사의 주주에 대한 지분율 올해 3월달 기준으로 좀 갖고 왔는데 아까 똑같은 내용들이 나와 있죠.
넘어가도록 하고요. 예적금, 대출, 다양한 서비스, 신용정보 서비스, 제휴 서비스, 미니 이런 상품들을 판매하고 사람들에게 돈 빌려주거나 아니면 예적금을 유치하는 그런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그런 은행주들이 하는 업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시를 보면 일단 인터넷 전문 은행으로 정식으로 영업을 시작을 했고, 자금 조달 및 운영 현황을 보면 일단 원화 자금, 예수금이 전체의 그런 자금 조달의 88%를 차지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보면 다른 금융주와 좀 많은 차별이 있죠. 당연히 인터넷 은행이다 보니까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이러한 자금의 운용 현황들이 아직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할 수 있게 보일 수 있다. 자, 예치금 이런 내용도 있고 외화 자금 이런 내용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본의 적정성이 좀 중요한데 20% 정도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점유율 추이를 보면 아직 대형 은행의 끝발에도 못 미치고 있어요. 근데 인터넷 뱅킹을 또 이렇게 전문 은행을 좀 끼리끼리 비교를 한다면 당연히 K뱅크보다 훨씬 더 높죠. 원화 대출금도 보면 인터넷 은행 치고는 점유율이 9% 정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제 비대면이든 쉬운 가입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이렇게 따졌을 때 점유율이 좀 더 점차 점차 증가만 해준다면 그만큼 이자 수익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 회사에 대한 성장성이 또 보일 수 있다. 또 배당 지표를 보면 이제 아직 배당을 아직 하지 않았죠. 좀 시간이 좀 지나야 하는 겁니다. 올해 또 배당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주당 순이익이 이 정도 나왔으면 조금이라도 뭔가 배당을 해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할 수 있습니다. 저의 코멘트는 전통 금융업에 비해 점유율도 낮고 대출금 사이즈도 작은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제 세대 교체에 따른 향후 시장 점유율을 좀 봐야 한다는 거죠. 예수금도 많이 예치를 하고 또 이제 대출도 많이 받고 사람들이 그러다 보면 은행이 가지는 그러한 역량들이 조금씩 성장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에 첫 배당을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주면 thank you고 안 해줘도 thank you입니다. 일단 성장이 또 중요한 거고, 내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금리가 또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대출을 너무 다 갚아버리면 또 이게 이런 부분이 또 문제 될 수가 있고, 또 이제 대출이 너무 늘어나면 또 국가기관에도 규제도 받을 수 있고, 어떻게 환경이 변할지 모르겠지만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볼 필요가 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요. 이 주가가 이동하는 과정 중에서 어떠한 이슈를 맞았을 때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됩니다. 시간이 지나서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사람들의 생각이 바뀌겠죠. 또 시간이 지나서 이 주가의 흐름은 원래 펀더멘탈로 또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모든 가격은 시간에 종속되어 있고 이 세상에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항상 올라가는 주식만 있는 게 아니고 또 항상 떨어지는 주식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역사는 반복되거든요. 절대로 시장, 이 매크로 환경을 절대로 이기려고 하지 말자. 미스터 마켓은 항상 옳다는 생각을 가지자입니다. 자, 오늘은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순조롭게 항해 중이라는 내용으로 대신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의 추세상 하단에서의 반등이 계속적으로 좀 이어질지는 좀 지켜보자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